나 먼저 뛰어나간다. 저 똑똑해가지고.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야, 우리 오늘은 뭐하고 놀까?
술래잡기 할까? 아니야, 그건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어떨까?
우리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술래 정하자.
그래 그래.
좋아, 좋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비꽃이 피었습니다. 빼빼 걸렸어.
걸렸어.
슈퍼맨 꽃이 피었습니다.
어머 어머, 아 속상해.
예쁜이 너. 토끼 꽃이 피었습니다. 이쁜 공주 너 걸렸어.
야, 우리 잘하자. 가자.
무궁화 꽃이 필까 말까 피었습니다. 와, 우리 저쪽으로 가자.
와, 안 잡혔다.
왜 택시냐? 차가 너무 많다. 차 많어. 가자. 우리 트름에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어디든 달려가는 주안2동 행복택시 기사 미소천사.
요조숙녀.
그냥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저희는 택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무사고를 위해 파이팅! 아니지.
경력 10년차.
15년차 무사고 안전운행 운장들입니다.
뭐 우리 같은 아줌마들이 집에서 손뜨거 운전이나 잘하면 되지 뭔 택시기사냐고요?
이거 왜 이러십니까? 이래봬도 엄연히 국가공인 자격증 일종 보통운전면허 소지자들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 안전운행을 위해 우리 모두 파이팅!
파이팅!
택시.
어서 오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예, 주안전화국으로 가주세요.
네.
기사님, 주안전화국은 다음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네. 아, 우리 동네는 일방통행길이 많아서 이 길로 들어가야 합니다.
아, 웬 일방 통행길이 이렇게 많아졌지요? 불편하게?
아유, 골목길이 좁아서 차가 모르고 두 대가 들어오면 서로 차 빼라고 싸우고 난리랍니다.
아, 제가 오랜만에 왔더니 동네가 많이 변했네요. 저기가 제가 어릴 때 많이 놀던 곳인데 빌라가 들어섰어요.
네.
아이들이 놀 곳도 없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애들이 놀 곳이 없어서 골목에서 놀다가 그냥 애들이 갑자기 튀어나오면 이놈! 깜짝 놀랐잖아.
메로. 기사님 조심하셔야겠어요. 저 여기서 내려주세요.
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니, 저렇게 운전도 못할 바야 집구석에서 소뚜껑 운전이나 잘할 것이지. 아, 뭐하러 기어나왔대?
너나 잘하세요.
택시!
네, 가요. 안녕하세요. 어디로 모실까요?
주안2동 주민센터로 빨리 좀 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긴 왜 이렇게 길이 막혀요?
아, 그러게요. 길에 차들이 너무 많이 있고 좁네요.
아니, 차들을 주차장에 안 세우고 왜 다 길 양쪽에 이렇게 세워놨어요?
주차장도 없고 이 동네가 재개발 지역이다 보니까 주민들의 신경이 덜 써지나 봐요.
아, 여기도 재개발에 포함되는 곳인가요?
네, 교통도 좋고 동네도 좋고 인심도 좋은 동네인데 그놈의 재개발 문제로 동네 주민들이 많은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네요.
에이, 어쨌든 빨리 좀 가주세요. 주민센터 문 닫기 전에요. 아, 참, 근데 여기 아파트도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아파트 생기면은 땅값도 올라가고 동네 쓰레기도 없어지고 얼마나 깨끗하고 좋은데요.
아, 그야 동네가 깨끗해서 좋긴 좋겠지만 주택가처럼 사람 사는 맛은 덜하지 않을까요?
에이, 어쨌든 빨리 좀 가주세요. 주민센터 문 닫기 전에요. 이번에 제가 가서요. 세 번째 혼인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어머나, 세 번째라고요? 대단하시네요. 아, 네,
네, 제가요. 한색시 하거든요.
아, 네, 다 왔습니다. 혼인신고 잘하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택시!
어서 오십시오. 행복택시입니다.
기사님, 시민공원 사거리 가주세요.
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땡땡야, 시민공원 쪽에 가면 횡단보도가 생겨서 너무 좋지 않니? 언니, 나도 애들 데리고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때 편해서 너무 좋더라.
뭐가 좋습니까? 수십 년 동안 차만 다니던 길에 왜 갑자기 횡단보도를 만들어가지고 아주 불편합니다.
뭐가 불편하세요?
중간중간 정차가 많아서 차가 밀리면 아주 짜증납니다.
기사님, 제가 얼마 전에 다리 수술을 했는데 계단으로 다닐 때보다 횡단보도 생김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이 동네는 어르신들이 많이 사시는 횡단보도 덕분에 어르신들도 편하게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뭐 듣고 보니 그렇기도 하겠네요. 저희 집에도 어머니가 계시는데 횡단보도 이용하면 편안하시겠습니다. 저도 운전할 때 짜증내지 않고 안전 운행하겠습니다. 그런데 시민공원은 왜 가십니까?
시민지하 상가 가면 문화의 행사가 있다기에 구경 가는 길이에요. 거기 가면 음악회도 있고 노래교실도 있고 재밌는 게 엄청 많아요.
지하상가도 생기고 프로그램도 많고 주안2동 주민들은 참 행복하시겠습니다.
그럼요.
자, 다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안녕히 가십시오. 자, 오늘도 주안2동 행복택시는 주민들을 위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싣고 주안 2동에 이곳저곳을 다니는 저희 행복택시는요.
평생 여러분의 안전운행을 책임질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업 끝!
할머니 어디 가세요?
아, 깜짝이야.
아우, 이 할머니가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신호등 빨간불로 바뀐 거 안 보여요?
어머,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아, 애기 엄마 이 할머니 아세요?
네, 저희 옆집 사시는 할머니인데 다리가 불편하셔서 이쪽으로 잘 안 다니셨거든요.
아, 놀라셨을 텐데 다치지는 않으신 것 같으네.
아이고, 할머니 많이 다치신 것 같은데 일어날 수 있겠어요?
아, 좀 도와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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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고 났나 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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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심 좀 하시죠.
저 횡단보도가 생기고부터 신호등이 너무 많아지니까 우리네 운전하기도 쉽지 않다니까.
아, 왜요? 횡단보도 생기고 사람도 많이 다니니 동네가 밝아졌구만.
그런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안2동 리포터 예쁜 공주입니다. 저는 지금 주안2동 시민공원 앞 횡단보도 사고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2016년 7월 새로 생긴 횡단보도 때문에 주민들의 의견이 분분한데요. 현장에서 시민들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하다 다치셨어요?
아, 횡단보도 생겼다 그래서 나와봤지요. 그런데 차들은 빨리빨리 달리지 신호는 짧지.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사고가 났네.
아, 네. 횡단보도 때문이네요. 이번에는 이 길을 자주 이용하는 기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기사님은 횡단보도가 생기고 어떻습니까?
아, 저거 보면 모르겠어. 저기서 사고도 자주 나고 아주 안 좋아요. 차가 가다 서고 가다 서고 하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죠. 몇십 년을 횡단보도 없이 잘 다니던 이 길을 왜 저걸 만들어 가갖고 이런 사고를 자꾸 겪는지 모르겠어요.
네. 횡단보도 때문이네요. 이번에는 이 길을 자주 이용하는 보행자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이거 TV에 나오나요?
네.
네, 제가 좀 많이 연약해서요. 이 팔 좀 보세요. 젓가락인데 이 팔로 무거운 짐을 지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이제 횡단보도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아, 네. 횡단보도 덕분이네요. 바람 불면 날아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저 또 바람 불어서 날아가요.
이번엔 이곳의 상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여기서 장사는 몇 년이나 하셨나요?
어머, 제가 30년이 다 돼가는데 횡단보도 생기고 사람이 많이 다니 장사가 너무 잘 돼요. 매출이 쑥쑥 올라서 이러다 저 금방 부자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횡단보도 덕분이네요. 반면에 지하상가 상인은 장사가 안 된다고 그러는데 좀 어떠세요?
아유, 횡단보도가 생겨서 다니는 사람들이 줄어들어가지고 매출이 없어 죽겠어요, 아주. 아유, 아유. 제가 애가 셋인데, 아유, 엄마가 돈 많이 벌어갈게.
네, 횡단보도 때문이네요. 수십 년 동안 차만 다니는 길에 사람길이 생겼습니다. 자동차는 자기들만 쌩쌩 달리는 길에 사람들이 들어왔다며 불편해합니다. 상인들은 사람들이 지나다녀 동네가 밝아졌다 하기도 하고 장사가 안 된다는 지하상가도 있다고 합니다. 무엇이든 다 좋을 순 없겠죠? 서로 서로 양보하며 함께 살아가는 주안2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안2동 리포터 예쁜 공주였습니다.
아, 나도 나오게 텔레비.
싫어.
주안이동 최고야, 주안이동 최고야, 나에겐 주안이동 최고야. 주안이동 이사 온 그 순간 나는 좋았어. 이곳이 내가 살 곳이란 걸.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 거야. 머리에서 발끝까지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동네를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줄 거야. 내 모든 걸 다 줄 거야. 이래도 좋아 잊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주안이동 최고, 주안이동 최고야.
예, 수고해주신 수이동 코스모스핀 장사네 팀과 주안이동 이쁜 여우들 팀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